네.
또 없네?
어, 떡 없네? <laughs> 떡 어딨어요?
떡이.
아이고, 떡이 그거요. 어, 떡이 나왔네.
엄마, 달마, 달마. 엄마, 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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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마.
상은이 뭐 먹어요?
또 먹어, 또.
맞아.
떡 먹어요?
꾸떠.
음, 꿀떡 먹어요?
또 먹어.
꾸떠 먹어도.
음, 꿀떡 먹어요?
또 먹어.
음, 상은이 배고팠어요?
배고파서.
음, 배고팠어.
삐,
음.
삐, 카카, 카카,
음. 음.
물, 물, 물.
물 저 뒤에 있네, 상은이 물.
예.
음. 하은이도 떡 줬어? 응. 어. 다 먹었어 벌써? 응? 응? 어, 또 줘? 아빠한테 가봐. 또 달라고 해. 아빠 나 또 주세요.
아, 있어, 알아.
아이고. 응. <laughs>
애기야, 애기.
하나. 어? 오, 귀여워. 아.
아기.
음. 음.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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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떡 맛있게 구워졌다. 그치? 맛있겠지?
어, 뜨거워.
오, 아 뜨거, 아 뜨. 이안, 아 뜨. 아 뜨, 아 뜨.
아주, 아주.
음.
아, 아, 뜨거워.
아, <laughs> 아 뜨거워?
아주, 아주, 아주.
아 뜨, 아 뜨? 음.
아주, 아주, 아주.
아 뜨. 응.
아비바.
뜨거워. 뜨거워.
하나.
비바, 비바.
아니, 살 조금 조금씩 먹어봐.
에.
하나 맛있어? 음.
하은이 좋으면 하는 표정.
음.
빠반사 애기로 애기예요.
음. 음, 저, 어, 어이구, 어이구. <laughs> 안녕, 정도.
음, 기분 좋아요?
<laughs> 기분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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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떡 먹고 기분 좋아졌어, 이하은?
떡 먹어, 하은이.
어. <laughs>
안 돼, 안 돼, 그거 안 돼.
왜? 하은이 왜 그래요? 어?
그 떡 없어.
아빠가 떡 뺏었어?
떡이 다, 다, 조그만 얘기하고 있어, 떡이 조그마한 거.
<laughs>
하나야.
왜, 왜, 왜? 아빠가 떡을 뺏었어? 어?
하나야.
어. <laughs> 아빠가 떡을 뺏었어? 그거 조금 남았는데, 아. <laughs> 어, 조금밖에 안 남았어, 하나. 여기 바닥에 있네?
그러네, 그러네.
아들,
하나, 여기 바닥에 있네? 상윤아가 지워 주워줘. 이거 먹어, 이래.
괜찮아, 괜찮아.
아야.
야, 아.
어, 하나 이거 먹어, 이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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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이거, 이거, 하나. 아, 자, 잠깐만, 아빠 볼까?
아, <laughs> 뺏으면 아들 거 뺏으면 안 돼.
하나, 한번 네가 줘봐, 하나, 네가 줘봐.
어? 아.
아, 하나, 하나 줄게요.
어, 알았어, 알았어. 아빠가 또 군대.
어, 아, 한번 줄게, 줄게, 줄게.
하나, 아빠가 또 거준대. 울지 마. 또 떡 저쪽에 있어요.
어딨어 또? 하나 여기 있다.
김치냉장고에.
하나.
어. 하나, 아빠가 떡 거준대. 우리 떡 먹을까요? 어, 떡 더 줘. 어, 떡 더 줘? 하나, 떡 더 줘요? 음.
이거 거죠? 이거 이거 거죠? 딱딱해 이거 차가워.
어, 아빠가 또 거준대.
저거 먹고 있어. 아 지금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음.
다리, 다리.
음. <laughs> 다시 줬어, 아빠가? 하나?
응.
이게 아프잖아.
어, 맛있어?
아이고.
조금씩 먹어, 하나, 조금씩.
음, 빛도 안 나.
<laughs> 어휴, 이렇게 좋아? 음.
뚜뚜뚜뚜뚜.
음.
아무도 먹었지. 강.
맛있어? 아이고. 그게 뭐야, 하나?
가.
어, 떡이야, 떡. 이게 가래떡이야, 상윤아. 상윤아, 아빠 어릴 때는 이 가래떡이 되게 맛있었어. 상윤이, 우리 가래떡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어? 어, 한번 가래떡 만들러 갈까요? 상윤이 떡 잘 먹으니까? 떡 맛있지요, 상윤아? 어? 알았어요. 그럼 아빠랑 한번 가래떡 만들러 가요.
떡을 하러 가는 길인데 우리 상윤이는 잠들었어요. 어제 산 경찰차를 꼭 손에 쥐고 삐뽀삐뽀. 우리 하은이는 응? 하나 뭐예요? 어? 하은이는 낮잠을 푹 자고 일어나서 안 졸린가 봐요. 어? 고구마 말랭이 먹어요?
신기하지, 상윤아? 하은이 신기한가 봐.
<laughs> 얘는 지금 다 신기하지.
상윤이 떡이야. 떡.
얘네가 잘 먹는 거 이거. 아, 참. 상하 스토리. 상하요? 상하. 상하 스토리. 네, 얘네가 상하예요.
아, 그래요? 상윤이, 하은이.
엄마가 떡 줄게.
음.
우리 떡을 열어보자. 떡이 잘 됐나? 하은이, 하은이 손 조심. 옳지? 이게 뭐지? 하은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짜잔.
야, 이게 뭐지?
떡이네. 열어줘봐, 비닐을.
어, 하은아 떡이지 떡.
여보. 비닐을 열어줘봐.
이거 뭐 만져봐.
우와.
우와. 우와, 엄청 많다.
음. 우와, 떡이야, 상윤아.
오. 상윤이 한번 먹어볼래요?
상윤이 좋아하는 떡. 하나 먹어봐요.
슝, 요만큼.
하나 잡아봐요.
엄마가 가위로 썰어줄게.
상윤이 줘, 떡.
하은이도 줘? 어, 알았어, 알았어.
음, 잘라줄게. 하나, 하나 이게 뭐야? 떡, 아빠 봐. 응? 응? 아, 이거 맛있네.
하은이도 줄까? 하은이도 줄게, 엄마가.
응.
자, 하은이는 너무 두꺼우니까 엄마가 반만 썰어줄게요. 응.
음.
상윤이 먼저. 어, <laughs> 상, 상윤이는 큰 거.
그냥 줘, 그냥 여보. 응, 쓰면 안 돼, 그냥 줘요.
이렇게.
어.
어, 여기만 주면 안 뜨거워. 옳지. 먹어봐. 방금 한 떡. 아, 맛있다. 음. 쪽쪽.
음?
음, 맛있어? 하나?
음.
떡. 이게 오늘 해온 떡이야. 아, 어.
음.
엄마 거,
음.
응.
아빠 거.
떡.
어, 엄마 것도 아빠 것도 있지.
상윤아, 상윤아. 아빠 봐봐. 떡 이제 많으니까 상윤이 떡 매일매일 먹어요. 응? 상윤이, 상윤이 좋지?
너지?
웃어요, 한번 그러면.
음.
<laughs> 떡 쏘.
<laughs>
알았어.
먹어봐.
맛있게 먹어요. 응.
응.
아빠처럼 먹어봐야지, 봐봐. 이렇게 들고, 앙, 하면서 그렇게 먹어봐.
우왕. 앙.
응, 들, 들고 앙 먹어.
앙. 어, 옳지.
응. 어우구, 잘 먹네.
앙. 냠냠냠.
아무, 아버지,
음, 음.
음.
떡가 줘.
어, 아버지가 떡 했어? <laughs> 어, 아버지가 떡 했어?
이놈아, 아버지가 힘들다. 아버지가 힘들어.
상인아, 아버지라는 거 단어를 아빠한테 배웠어? 어, 이제 아버지라 할 거야?
신기해요? 하나? 음, 아.
<laughs> 신나?
안 되게,
음, 상인아, 떡 완전 많지?
안 되게,
음.
안 되게.
어, 하나, 둘, 셋, 넷.
맛있어. 음. 먹어봐요. 꿀떡이에요, 그거. 어때요? 맛이? 응? 아이,
뭐지, 그게? 어?
맛이 좋죠, 상윤아?
이게 뭐, 뭐 먹은 거야? 상윤이 뭐 먹었어요, 지금? 어, 떡. 뭐에 찍어 먹었어?
꿀떡, 꿀떡.
어, 아버지가?
상윤아, 꿀떡, 꿀떡 다시 찍어 먹어봐요. 꿀떡.
어이? 뭐 찍어 먹은 거지?
꿀 됐어. 먹어봐요.
앙?
아, 이거 맛있다.
어?
뭐예요?
아, 또 먹어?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먹어야 돼. 입에 가득해, 상윤아.
지금 상윤이 뭐, 뭐, 뭐 찍어서 먹었어요? 꿀떡. 맛있죠?
떡이다.
응. 상윤아, 얌얌냠냠.
빨아 먹어요, 그거.
응, 얌얌냠냠. 응, 아?
네, 하나. 떡 줘. 어,
상윤아, 밥 다 먹었는데 떡 또 먹을 거예요?
응, 네.
엄마, 밥 다 먹고 청소 중인데 떡 보게 생겼네?